자, 오 번입니다. 자, 아래와 같은 음, 다, 다섯 개의 프로세스. 자, 이게 다단계 피드백 큐로 scheduling이 되겠습니다. 도착 시간, CPU 요구 시간 주어졌고요. 조건 읽어보겠습니다. 자, 큐원부터 내려와 가지고요. 큐투, 큐쓰리로 쭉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처음에 오면 큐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큐원, 큐투는 에프씨에프에스인데 할당 시간이 이와 삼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round robin이라는 얘기고요. 자, 선점되지 않는다 그랬고 큐쓰리는 에스알티로 알고리즘이 사용이 됩니다. 다음에 할당 시간 다 쓰면 내려가는 거고요. 이렇게 하고 일 번 보겠습니다. 자, 큐쓰리에서 종료되는 프로세스를 순서대로 기술해라. 자, 이게 보면은 한번 내려가면 올라가는 알고리즘이 없죠. 그냥 내려오면 끝이에요. 그래서 큐쓰리에서 종료된다는 거는 자, 큐원, 큐투에서 시간 할당량 한 번씩 쓰고 내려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시간이 이와 삼이니까 두 개 더하면 오죠. 그래서 오 초, CPU 요구 시간이 오 초보다 더 큰 프로세스는 큐쓰리에서 종료하겠죠. 이거는 그래서 A, C, E. 예, 그래서 A, C, E 이렇게 세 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 번입니다. 자, 다섯 개 프로세스의 평균 반환 시간, 평균 대기 시간. 요거는 뭐, 요 표 제가 하나 그려놨으니까 여기다 이제 스케줄 해서 그려봐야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Q가 지금 세 개 있으니까 큐원, 큐투, 큐쓰리. 자, 이게 도착되는 순서에 따라서 Q 이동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영 초에 도착을 하죠. A가. A가 큐원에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 이 초 동안 먼저 수행을 하죠. 정간 이 초 여기 수행을 합니다. 근데 지금 도착 시간을 보니까 삼, 오, 팔, 십이에요. 한번 그려보면은 도착 시간이 여기입니다. 삼, 오는 여기, 그 다음 팔 여기, 십이. 이렇게 지금 한 칸이 지금 사 초란 얘기죠. 이렇게 도착 시간이 되니까 지금 A가 지금 큐원을 끝내고 내려갔는데 아무도 도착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수행을 해야죠. 여기서 이번에 삼 초 동안 수행합니다. 그래서 오 초까지 여기까지 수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A는 내려가고, 그러면 이제 오 초 수행했으니까 이제 삼 초 남았죠. 자, 이렇게 하고 그럼 B와 지금 C가 도착했어요. B, C가 순서대로 도착을 했고, 자, 지금 요 순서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B가 먼저 수행이 되겠죠. 그래서 B가 수행하고 내려가고, 그러면은 B는 자, 여기부터 이 초 동안 여기까지, 여기가 칠 초죠. 여기가 오 초. 이렇게 이 초 동안 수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D는 아직 도착 안 했고 이제 C가 수행이 됩니다. C가 또 이 초 동안 구, 구 초까지 C가 수행을 하겠죠. C가 내려가면서 이제 그 사이에 이제 D가 도착을 했어요. D도 또 이 초 동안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십일 초까지 수행을 했죠. D도 내려갔고, 자, 내려갔는데 E가 아직 도착을 안 했어요. A는 큐 쓰리까지 내려갔고, 그러니까 B, C, D 중에서 B가 이제 수행될 차례죠. B가 수행될 차례인데 지금 보면은 얘가 두 개씩 빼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간이 남았어요. 시간 할당량 삼 초인데 여기 지금 B는 이 초밖에 안 남았죠. 얘는 그래서 이제 끝났습니다. 두 개 수행하고 그냥 끝나는 거죠. 여기 십삼 초까지 수행하고 네, 끝납니다. 여기 십일. B는 이제 끝났고, 자, B는 끝났는데 이제 그 사이에 E가 도착을 해요. E가 이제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씨디보다 E가 먼저 수행이 돼야죠. 그래서 E가 이 초 동안 여기 십삼부터 십오 초까지 이렇게 수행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그럼 E가 또 이제 내려왔죠. 아, 여기 E를 지금, 지금 빼줘야 되는데 아까, 아까 다 빼버렸네요. 지금 이제 이 초 수행해서 사 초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다음에 이제 그럼 C가 수행될 차례가 됐죠. 자, C가 이제 삼 초 동안 수행이 되겠습니다. 여기부터 여기 십팔 초까지 삼 초 동안 수행이 되고 내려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엔 D죠. 아, 여기 또, 여기도 빼줘야죠. 여기 사 초 남았습니다. D가 삼 초 동안 수행되는데 얘 이제 끝났네요. D가 삼 초 동안 수행되고 이제 끝납니다. 그럼 여기부터 이십일 초까지 여기까지 수행하고 이십일 초 끝났습니다. D도 끝났어요. 그 다음 E입니다. 자, E는 사 초 남았으니까 시간 할당량 다 쓸 수 있죠. 그래서 이십사 초까지 여기까지 이십사까지 다 수행하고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내려왔더니 이제 큐 투까지 이제 끝났잖아요. 큐 쓰리에서 실행될 차례인데 B와 D가 끝났고 A, C, E가 남았죠. 그래서 아까 일 번에서 우리가 풀었던 A, C, E가 이제 정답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부터예요. 자, 여기부터 가는데 이 번과 삼 번이 여기서부터 갈라집니다. 둘 다 이제 같이 볼게요. 어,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문제에 주어진 요 에스알티로 이제 풀면 되는 거고요. 쭉 풀면 되고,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에스알티로 푸는 게 아니라 round robin으로 풉니다. Time quantum 사를 이용해서 두 가지를 푸는 건데, 그럼 위에 거부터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음, 지금 이제 A, A가 먼저 수행, 아, A가 아니죠. 자, 에스알티를 이용하니까 A가 수행되는 게 아니라 A, C, E 중에서 시간 할당량이 제일 적은 거를 먼저 수행을 해야죠.
자, 보면은 지금 어, 이가 아까 사 초라고 했는데 여기 삼 초 수행하면서 이제 일 초로 바뀌었죠. 이제 일 초 남았습니다. 얘는 사 초 남았고 A는 삼 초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E, E, A, C 순으로 이제 수행이 돼야죠. E 먼저 수행하고 여기다가 일 초 이렇게 수행을 합니다. 얘가 이제 이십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A죠. A 삼 초 동안 수행해서 여기 끝났고, 그 다음에 C로 갑니다. C 사 초 동안 수행해서 까지 해서 이제 다 끝나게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끝난 거고요. 음, 이거를 반환 시간, 대기 시간 구해 보겠습니다. 평균 반환 시간 지금 프로세스 다섯 개니까 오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음, A의 평균 반환 시간 먼저 구해보면 지금 끝난 게 여기 이십팔 초예요. 도착 시간이 영 초죠. 그래서 이십팔이 되겠고요. 다음 B는 지금 여기 십칠 초에 끝났습니다. 십칠 초에 끝났는데 도착 시간이 음, 도착 시간이 여기 삼 초죠. 그럼 십사가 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십칠 초가 아니라 아이, 표를 이렇게 그리니까 저도 헷갈리네요. 여기가 십삼이죠. 십삼. 십이까지 끝나고 여기 십삼이니까 십삼에서 삼 빼면 십이 되겠습니다. 십. 자, 그 다음에 C를 보면은 C는 삼십이 초에 끝났어요. 삼십이에서 도착시간 오 초 빼면은 이십칠이 되겠습니다. 다음 D는 요 끝난 데가 이십일 초죠. 이십일 초에서 팔 초 빼면은 십삼 초가 되겠죠. 다음 E는 이십오 초에서 끝났는데 십이 초 빼니까 얘도 십삼. 요거 이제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계산 생략하고요. 자, 대기시간 보겠습니다. 평균 대기시간은 여전히 똑같이 이제 오로 나누고, 자, A의 대기시간은 이 반환 시간에서, 반환 시간이 이제 우리가 요 앞에서 계산을 했죠. 여기서 실제 씨피유가 수행을 한 씨피유 요구 시간, 씨피유 burst 시간을 빼면은 이제 대기 시간이 되는 거죠. 이십팔에서 씨피유 대기 시간, 잠시만요. 요거를 지워보겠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예, 요 팔 초를 빼면은 예, 대기 시간이 되는 거죠. 이거는 이십. 그다음 B는 빼면 육, C는 이십칠에서 구 빼면 십구, 아, 십팔이네요. 자, 그 다음에 D는 십삼에서 오 빼면 팔, 그 다음에 육을 빼면은 이제 칠. 이렇게 해서 평균 대기 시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음, 이번에는 요거 삼 번 round robin으로 푸는 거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round robin으로 풀려면 뒤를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여기가 이십팔, 여기가 삼십입니다. 여기 이십사, 둘, 셋, 넷 이렇게 네, 그려놓고 볼게요. 여기 두 개씩 해서 여기가 이십육, 여기는 삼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끝났고, 그러면 이제 A가 먼저 수행돼야죠. 이거를 round robin으로 한다는 거는 먼저 들어온 사람 이제 수행해야 되니까. 자, A가 먼저 수행된다는 거는 지금 씨피유 요구 시간이 지금 삼 초 남았었죠. 삼 초를 여기다 수행을 합니다. A가 여기 삼 초. 음, 네, 여기 삼 초 수행하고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그리면 안 되죠. 지금 삼 초가 <laughs> 너무 많이 지나갔네요. 삼 초가 여기까지죠. 여기 삼 초 여기까지 그렸고, B랑 D는 지금 끝났습니다. 여기는 없어요. 삼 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C로 가는 거죠. C는 사 초입니다. 사 초. 여기로 오면은 여기부터 사 초. 여기 삼십일 초까지 가야겠네요. 삼십일 초. 그 다음에 마지막 이가 일 초 남았으니까 여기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어, 평균 반환 시간, 평균 대기 시간 똑같이 구하면 되겠죠. 얘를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평균 반환 시간부터 구해보면은, 자, A는 여기 지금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에 끝났죠. 이십칠에서 영 빼니까 이십칠이 되겠고요. 자, B는 아까 구했던 거 십 초 똑같고, 그 다음에 C는 C를 구해보겠습니다. C는 지금 삼십일 초에 끝났죠. 삼십일에서 오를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육이 되겠고요. 그 다음 D는 아까 구했던 거 십삼. 그 다음에 E는 음, 이십이 나올 건데, 자, 계산을 보면은 삼십일에 삼십, 삼십이에 끝났죠. 삼십이에서 요거 빼면 이십 이렇게 나오죠. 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이제 반환 시간이고, 대기 시간 구해보면 아까랑 똑같이 구하면 되죠. 이십칠에서 요 씨피유 요구 시간 빼주면 나머지가 이제 대기 시간이니까 십구, 그 다음에 육, 그 다음에 십칠, 그 다음에 십삼, 그 다음에 육 빼면 십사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 번 운영체제 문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